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사람들이 텐트를 버려두고 떠나야 했을까요? 순환길을 매콤하게 만들었던 선자령의 똥바람, 함께 느껴보실까요?
우리 내일 장난 아니겠다.
연일 겨울답지 않게 따뜻해서 불암산엔 벌써 진달래가 피었다지 뭐예요. 겨울의 시원한 바람과 설경이 그리워 폭설 소식이 있는 선자령에 왔습니다. 들머리인 대관령 마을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세상에.
저희는 임도로 올라갔다가 계곡길로 하산했는데요. 총 십이 킬로미터 거리이지만 길이 순해서 휴식 제외 걷는 시간만 다섯 시간이 좀 안 걸립니다.
어, 바람 엄청나요.
오늘 함께한 민낯 여성산악회 전우들입니다.
와, 얘네들 녹다가 급속 냉각된 거지?
그러지 않을까?
어,
네.
며칠 전 한라산 때도 날씨가 따뜻했는데 오늘은 한겨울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거 그거 같아.
어, 어,
크리스마스 전구 파란 전선에 전구 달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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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네.
그치?
어,
어, 뒤에. 어, 떨어지진 않아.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어, 엄청나, 엄청나.
그냥 크리스마스 트리가 천지네.
어, 천재예요. <laughs> 뭐야, 언니, 그 징글벨이야?
응.
<laughs> 와, <laughs> 와, 멋있어.
좋지?
어, 오, 멋있어.
어, 민영 씨도 찍어. 귀엽게. 하하.
아직은 뭐 아주 무난한 바람입니다.
반가워.
<laughs> 엄청나. 엄청나.
어,
아, 어,
오, 바람 봐. 눈 날리는 거 봐.
어,
어, 없어졌어. 아니구나.
어. 없어졌다가 나타났다가, 그래. 바람이 엄청 불어서.
내 조금 가면 절이 있어.
눈이 겹겹이 쌓여 무거운 나뭇가지도 바람에 휘청휘청 됩니다.
아,
온 세상이 하얘요. 너무 아름답죠? 귀여운 댕댕이도 신이 났네요.
어, 세상에.
너는 괜찮지?
어, 너무 예쁘다.
아, 더워요. 더워요.
지금까지 이 킬로미터 좀 넘게 왔고요. 한 시간 소요되었습니다. 이제 임도를 벗어나 숲길로 들어갑니다.
야, 짱이다. 언니, 어, 모공이 엄청 수축되는 <laughs> 느낌이 나지 않아요? 어, 너무 예뻐. 예술이야. <laughs> 우리 영미 언니가 부르던 예술이야. <laughs> 어, 귀여워.
어머, 어떡해!
언니, 너무
아니, 어떡해! 너무 귀여워!
장난 아니다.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그러니까.
와, 진짜. <laughs> 어, 눈을 뗄 수가 없어요. <laughs>
지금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어, 그들은 너무 귀여워. 어, 저거 모자!
어?
제 거예요. 어, 어떡해. 어? 엄청나다, 엄청나. 어, 와, 진짜 엄청나다.
대박이야!
대박이야. 어때? 내가 사십칠 킬로그램가 된 것 같은 이 기분? 어, 막 날아다녀. <laughs> 이렇게 내 몸이 가벼워. <laughs> 어.
이 시간대 일기예보상 풍속은 초속 십일 정도 되었는데요. 큰 가지가 흔들리고 우산을 쓰기 어려운 정도의 세기입니다. 다행히 기온은 그리 낮지 않아서 극동계의 추위는 아니었습니다. 서쪽에서 불어대는 엄청난 바람에 두 발로 걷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겨울 산행은 언제나 그렇지만 이렇게 고도가 높고 바람이 많은 곳에서는 특히 방풍 준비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하겠죠. 방풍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충분히 안전하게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엄청났다. 어. 다 왔다. 오, 오, 오.
정상 부근 바람의 언덕에는 텐트들이 나뒹굴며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아마 지난밤 몰아닥친 엄청난 바람에 백패킹하던 사람들이 안전을 위해 텐트를 두고 피신한 모양이에요. 고정된 상태로 버티고 있는 텐트도 많이 있었지만 이미 바람에 날아가 나뭇가지에 엉켜있는 텐트도 있었습니다. 동행자와 서로 의지하며 걷습니다. 이분들은 이런 똥바람이 처음이셨대요.
딱 날아갔는데? 우리 입을 잘못 노렸어.
어.
어제 소백산 똥바람을 맞는다는 둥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 아니, 소백산 똥바람을 안 맞아봤잖아.
어, 어, 나는 여기가 더한 것 같아.
진혁이 어때? 어. 여기가 더한 것 같아?
어, 거기는
어.
바람이 불어도 옆에 붙잡고 갈 줄이라도 있어.
어. 어.
근데 여기는 붙잡고 갈 줄도 없잖아.
우리 좀 쉬었다가.
어, 언니 하늘이 파랗게 드러나고 있어. 아, 어, 예뻐. 언니 너무 예뻐.
선자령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두 시간 소요되었습니다. 정상에서 진행하던 방향으로 조금 더 가면 계곡길을 통해 대관령 마을 주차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정상에서 바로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게 더 짧기는 하지만 지금 제가 가는 코스로 가시길 추천드려요. 엄청 예쁘거든요.
Silent night, I only have one wish for the shooting star. Holy night, send me someone to love so I can hold their hand while we're ice skating round the tree in Central Park. Kiss 'em under the mistletoe. Oh, I want a Christmas kind of spark. Santa Claus, do you know Cupid sent his arrow straight to my heart? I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Santa, that would be the greatest gift of all.
나의 처참한 얼굴을 봐.
빨개.
<laughs> 이야, 저 구름 빨리 가는 거 봐. 와, 와.
순환 등산로를 따라 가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두 시간 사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눈을 뜰 수 없어도 멋있어. 아, 내가 왜 남자야. 힘을 내요. <laughs> 잡았어? 어, 너무 예쁘다. 이거 그거 아니야, 언니? 탕후루? 탕후루. 탕후루. 너무 멋있잖아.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뭐 커튼인데, 커튼? 와, 엄청난 바람의 위력. 어머, 찔렸어, 언니? 찔렸어? 맞았어. 어,
눈의 무게를 감당하려 아래로 축축 처진 나뭇가지들을 피부로 느끼며 계곡길을 걷습니다.
짤짤짤짤짤. 어, 하늘이 파래졌어. 이 큰 나무들이 휘청휘청대. 와.
어, 여기서도 안 잡힌다. 우와, 엄청 크다.
원래는 따뜻하면 벌써 녹았어야 돼.
그치? 근데 얼음이라는 거?
응.
녹지 않았다는 거?
응.
와, 근데 마치 녹은 것처럼 반짝반짝거려. 와, 너무 예쁘다. 와,
이제 대관령 마을 휴게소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요.
어,
지금까지 네 시간 십오 분 소요되었습니다.
너무 예쁘다. 와, 또 마지막에 또 이렇게 설레게 하네 또. 어? 언니, 입이 안 벌어져. 이게 엄청나게, 어, 그래.
안 다물어져?
안 다물어져. 이게 엄청나게 리프팅이 됐어, 지금. <laughs> 모공이 다 없어졌어. <laughs>
멋진 설경도 보고 피부 리프팅도 하고 일석이조네요.
우와! 언니 완전 멋있는 데 서 있어. 이야, 너무 멋있다.
어. 햇빛 딱 보고.
우와, 어, 이거는 사진을 찍어줘야 돼.
어. 아,
아, 아, 멋있다.
너무 길게 잘 나온다.
너무 귀염이들. 세상에.
돼지들 있어.
<laughs> 언니 곰 아닐까?
돼지, 어? 와.
<laughs> 오, 파란 하늘. 어, 어, 여기 예뻐서. 오, 와, 빛. 와, 빛. 이야, 너무 예뻐. 세상에.
이게 문제가 아니야.
어, 세상에.
철책마저도 아름답습니다.
와, 와. 잠깐만요. 거기 있어봐요. 우와. <laughs> 최고다, 진짜. 우와, 웬일이야. 우와. 오, 오, 바람이, 바람이. 야, 진짜 엄청나다. 이거, 이거 봐. 와, 눈 봐. 좀 이래. 와. 어.
와, 장난 아니야.
어.
너무 이뻐, 이거는.
너무 예쁘다. 언니들 쭈르륵 가봐, 언니.
오, 여기 햇빛 난다.
오, 너무 예뻐. 아, 아,
거친 바람으로 정신 못 차리게 하더니 이번에는 환상적인 설경으로 정신 못 차리게 합니다.
어, 세상에. 이 마지막까지 사람을 놓아주지 않는구나.
어, 언니 가만히 있어봐, 거기.
어, 어, 우리 맛있는 거 먹자.
바람 좀 안 불겠지?
어, 괜찮아. 지금 춥지 않아. 아, 온통 하얀 세상이다. Let it go, let it go.
어, 너무 멋있어.
<laughs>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온 세상이 하얘요.
바람이 잠잠해지니 다시 들리는 언니의 징글벨 소리입니다. 오늘 정말 거친 바람과 환상적인 풍경이 번갈아가며 우릴 정신 못 차리게 했어요. 연신 으악! 우와를 반복했더니 다섯 시간이 금세 지났고 어느덧 하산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겨울 산행은 날씨와 등산로 통제 등으로 변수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도 원래는 다른 산행지를 계획했었다가 여러 변수들로 인해 plan B, plan C, plan D까지 가며 선자령에 오게 된 건데요. 그럼 어떻습니까? 즐거우면 그만이죠. 동행한 언니 말씀이 여행에는 변수가 있어야 재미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호된 바람으로 겨울 산행 예방접종 제대로 한 우리 언니들. 앞으로 겨울 산행이 더욱 기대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앞으로도 안전하고 즐겁게 함께 누벼보아요. 즐거운 시청 되셨을까요? 저 세상 풍경에 매료되어 당장이라도 설산으로 뛰어가고 싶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겨울 산행만큼은 안전에 대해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고 경험이 많은 사람과 꼭 동행하시길 바랄게요. 안전이 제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대 조금만 더 있어줘요.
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